오늘은 뉴턴의 운동 제1법칙, 관성의 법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 관성이라는 말은 물체가 자신의 운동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려는 성질을 의미해. 관성의 개념을 가장 먼저 제시했던 사람은 갈릴레오 갈릴레이야. 그래도 지구는 돈다. 지동설로 유명했던 사람이지. 이 사람이 했던 사고 실험 중에서 유명한 것을 하나 소개하도록 할게. 사고 실험이라는 것은 실제로 실험을 진행하지는 않고 머릿속으로 이상적인 상황을 가정해서 논리적으로 진행해가는 실험이야. 이 상황에서 마찰과 공기 저항이 없는 상황을 가정했어. A 위치에 물체를 가만히 놓는다면 이 물체는 빗면을 타고 내려와서 원래 자기의 위치까지 올라가려고 하겠지. 그래서 A에서 떨어뜨린 공은 B까지 올라오려고 할 것이다. 만약에 빗면을 조금 더 눕힌다면 눕힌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할게. A 위치에서 마찬가지로 공을 놓는다면 이 공은 원래 A가 있던 위치 C 지점까지 올라가려고 할 거야. 마찬가지로 더 눕힌다면 B 위치까지 올라오려고 하겠지. 자, 이번에는 이 빗면을 완전히 눕힌 경우를 생각해 보도록 할게. 빗면을 완전히 눕혀버리면 A에서 떨어뜨린 공은 빗면을 타고 내려와서 원래 위치까지 올라가려고 할 거야. 하지만 빗면이 수평하지. 그러니까 A공은 원래 자기의 위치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운동할 것이다. 즉, 한번 움직이기 시작한 물체는 끊임없이 등속 직선 운동을 할 것이다. 이 관성의 개념을 찾아내게 되었어. 이 관성의 개념은 아이작 뉴턴이라는 과학자에 의해서 계승되고 명문화돼. 놀랍게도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죽었던 해 1642년에 아이작 뉴턴이 태어나지. 그리고 이 뉴턴이 갈릴레이가 제시했던 관성의 개념을 계승하게 돼. 그래서 뉴턴 운동 제1법칙은 관성의 법칙이야. 물리는 정의에서부터 시작한다. 관성의 법칙, 즉 뉴턴 운동 제1법칙이란 어떤 물체에 작용하는 알짜 힘이 0일 때 정지해 있던 물체는 계속 정지하고 운동 중이던 물체는 계속 등속 직선 운동한다.
여기서 알짜힘이라는 말은 물체에 작용하는 모든 힘의 합력을 의미해. 그래서 다시 표현하면 물체에 작용하는 모든 힘의 합력이 0이라면 물체는 자신의 운동 상태를 계속 유지한다는 것이 관성의 법칙이야. 그러면 여기서 알짜 힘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잠시 보도록 할게. 지금 수평면 위에 회색 물체가 놓여 있고 왼쪽으로 10N, 오른쪽으로 10N 힘이 가해지는 상황을 생각해 볼게. 여기서 알짜 힘을 구해 볼 건데 알짜 힘이라는 것은 물체에 작용하는 모든 힘의 합력이야. 그러면 왼쪽 10, 오른쪽 10 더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에 보이지 않는 힘까지를 생각해 줘야 돼. 보이지 않는 힘이라는 것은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도 있을 것이고 중력이 작용하지만 물체가 내려가지 않는 이유는 이 수평면이 받쳐주는 수직 항력이 있기 때문인 거지. 그래서 이 물체에 작용하는 알짜 힘을 구하기 위해서는 네 가지 힘을 다 더해줘야 돼. 벡터의 합을 구할 때는 벡터의 합성이라는 것을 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같은 직선상에 있는 힘일 때는 그냥 더하기 빼기만 해도 힘을 더해줄 수가 있어. 그래서 같은 직선상에 있는 힘끼리 같은 방향이면 더하고 반대 방향이면 빼주면 되겠지. 자, 먼저 수직 항력과 중력을 볼게. 방향은 반대이고 힘의 크기는 같기 때문에 둘은 같은 힘이야. 같은 힘이기 때문에 수직 방향으로의 힘은 0이 되겠지. 수평 방향으로의 힘을 한번 보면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10N, 왼쪽으로 10N. 마찬가지로 방향이 반대고 크기가 같기 때문에 합은 0이 될 거야. 그래서 전체적으로 알짜 힘이 0인 상황이 되겠지. 만약에 이 물체가 처음에 정지해 있었다면 계속 정지해 있을 것이고, 만약 이 물체가 움직이고 있었다면 그 물체는 영원히 등속 직선 운동을 할 것이다. 그것이 관성의 법칙이 되겠지. 여기서 관성이라는 말은 물체가 운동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려는 성질을 의미한다는 것. 그리고 질량이 클수록 관성이 크다. 질량은 관성의 척도라는 것. 힘이 작용하지 않으면 등속 운동을 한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경험하는 것과 조금 다르게 느낄 수 있어. 예를 들어서 자전거를 타는 상황인데 내가 힘을 주지 않으면 등속 운동을 한다고? 자전거를 타본 사람은 그게 아니라는 걸 금방 알 거야. 힘을 주지 않으면 자전거는 서서히 느려지다가 멈추게 되지.
마찬가지로 달리는 자동차에서 가속 페달을 밟지 않는다면 곧 멈추게 될 거야. 왜 관성의 법칙이 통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걸까? 그거는 우리가 보이지 않는 어떤 힘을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인 거야. 무슨 힘이 있냐면 보이지 않지만 바닥에서의 마찰력과 가장 큰 공기의 저항이 있기 때문인 거야. 그래서 사실은 내가 페달은 밟지 않았지만 공기의 저항을 이동 반대 방향으로 받기 때문에 나는 현재 알짜 힘이 0인 상황이 아니라 공기 저항으로 인해서 뒤쪽으로 힘을 받는 상황이었던 거지. 마찬가지로 자동차가 멈추는 것도 공기의 저항이 있기 때문인 거야. 그러면 공기 저항이나 마찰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 없다면 영원히 그리고 무한하게 앞으로 갈 수 있게 될 거야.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공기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을 볼 수 없지만 우주에서는 매일같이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 우주선을 한 번만 가속하면 그 우주선은 같은 속도로 계속 앞으로 나아가겠지. 관성의 법칙 적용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할게. 관성의 법칙 적용 사례는 서술형 문제로 많이 나오는 유형이야. 그래서 적용 사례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설명까지 해줄 수 있어야 되겠지. 자, 먼저 가장 많이 나오는 상황인데 버스가 가다가 갑자기 멈추는 경우야. 갑자기 멈출 때 우리는 몸이 앞으로 쏠리는 것을 경험해 봤을 거야. 그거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버스가 갑자기 멈추게 되면 나는 그 이전에 버스와 같은 속도로 달리고 있었어. 그런데 버스만 멈췄지. 나는 버스가 멈추기 이전에 그 속도로 앞으로 가려고 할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 관성으로 인해서 몸이 앞으로 쏠리게 될 것이다. 두 번째 사례. 내가 처음에 보여줬던 장면이지. 잔이 있고 밑에 식탁보가 있을 때 식탁보를 빠르게 빼내면 커피잔이 그대로 정지해 있게 되지. 빠르게 식탁보를 당기면 그 위에 있던 접시는 제자리에 남아 있으려고 하는 관성으로 인해서 제자리에 남게 될 것이다. 그러면 이런 의문이 들 수가 있어. 왜 관성의 법칙에는 항상 갑자기 움직여야 돼? 휴지를 갑자기 꺼내야 되고 손을 갑자기 틀어야 되고 머리를 갑자기 틀어야 돼. 왜 갑자기 움직이는 상황이 등장할까? 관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착각하기 쉬운데 이럴 때만 관성이 있는 게 아니야. 내가 말했던 사례에서만 관성이 있는 게 아니라 관성이라는 것은 항상 존재해. 그렇지만 우리가 공기 저항이 있고 마찰이 있는 상황에서 이 관성을 눈으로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아. 그래서 이거를 눈으로 쉽게 확인하기 위해서는 갑자기 속도를 바꾸는 상황을 가져와야 우리가 직관적으로 관성의 법칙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관성의 법칙을 법칙이 적용하는 예를 말하라 라고 했을 때 갑자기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가 되겠지. 자, 오늘은 관성의 법칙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뉴턴 운동 제2법칙, 가속도의 법칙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